약품, 약품을 내놔. 케냐의 작은 마을 키투이의 작은 진료소. 갑자기 3명의 복면 무장 강도들이 진료소로 들이닥쳤습니다. 환자들과 봉사자들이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동양인 의료봉사자가 한 손에 주사기를 들고 외쳤습니다. 물러서세요. 이건 에볼라 바이러스 배양액입니다. 순간 강도들이 당황했습니다. 동양인 의료봉사자가 다시 외쳤습니다. 당장 돌아가지 않으면 모두 감염될 겁니다. 강도들은 순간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더니 이내 진료소 밖으로 달아났고 진료소 안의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스포드 대학에서 인류학을 전공하고 한국에 교환학생으로 온 엘리자베스 워싱턴입니다. 얼마 전 케냐에서 만난 한 사람 때문에 저는 운명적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로 이끌리게 되었습니다. 6개월 전 저는 케냐의 작은 마을 키투이에서 국제의료봉사단으로 활동했어요. 당시 저는 단순히 제 논문을 위한 현장 경험을 쌓기 위해 참가했을 뿐이었습니다. 글로벌 의료 시스템과 현지 문화의 상호작용이라는 주제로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실제 의료 현장을 경험해야 했기 때문이죠. 저는 케냐에 도착했던 첫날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무더운 열기, 붉은 흙먼지, 그리고 공항에서 봉사단원들을 맞이하던 현지 코디네이터의 환한 미소. 우리 봉사단은 총 15명이었습니다. 영국, 미국, 캐나다, 호주, 그리고 아시아에서 온 몇몇 사람들까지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모였죠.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민수를 처음 만났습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본과 3학년 학생이었어요. 180cm가 넘는 키에 늘 진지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처음 민수를 봤을 때 솔직히 별로 좋은 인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무뚝뚝하고 차가워 보였거든요. 다른 봉사자들과 달리 개인적인 대화를 전혀 나누지 않았고 쉬는 시간에도 의학 서적을 펼쳐들곤 했습니다. 완벽주의자처럼 보였고 어쩐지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키투이 마을에 도착한 우리 봉사단은 크게 세 팀으로 나뉘었습니다. 진료팀, 예방접종팀, 그리고 제가 속한 지역사회 교육팀이었죠. 저는 현지인들에게 기본적인 위생교육과 질병 예방법을 가르치는 일을 맡았습니다. 봉사활동 첫 주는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낯선 환경, 언어 장벽, 그리고 현지의 열악한 의료 환경에 적응하느라 모두가 바빴죠. 저는 인류학적 관점에서 현지인들의 질병에 대한 인식과 전통의학 관행을 관찰하며 열심히 노트를 작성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우연히 민수가 현지 아이들을 진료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는 그의 또 다른 모습을 보았어요. 아이들을 대하는 그의 태도가 완전히 달랐거든요. 민수는 아이들과 놀아주며 그들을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비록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그는 몸짓과 표정으로 아이들과 소통했고 진료 후에는 작은 사탕을 나눠주기도 했죠. 아이들은 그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민수에 대해 완전히 오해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는 차갑거나 무뚝뚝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단지 낯선 환경에서 자신의 임무에 집중하고 있었을 뿐이었죠. 봉사활동 2주차, 키투이 마을의 임시 진료소에서 일하던 중이었어요. 그날은 평소보다 더 무더웠습니다. 임시 진료소는 마을 학교 건물을 개조한 곳이었는데 선풍기 몇 대만으로는 더위를 쫓기에 역부족이었죠. 저는 접수 창구에서 환자들의 기본 정보를 받아 적고 있었고 민수는 옆방에서 현지 의사와 함께 진료를 보고 있었습니다. 진료소는 늘 사람들로 붐볐어요. 그날도 어린이들부터 노인들까지 30명이 넘는 환자들이 줄을 서 있었죠. 오후 3시쯤이었습니다. 갑자기 3명의 젊은 남성이 진료소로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낡은 권총과 칼을 들고 있었고 얼굴은 스카프로 가리고 있었습니다. 환자들과 봉사자들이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약품, 약품을 내놔. 그들 중 한 명이 현지어로 소리쳤습니다. 저는 옥스퍼드에서 아프리카 언어학을 부전공으로 공부하고 있었기에 그들의 말을 대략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진통제와 항생제 같은 의약품을 요구하고 있었죠. 아프리카 시골에서는 의약품이 귀중한 암시장 물품이 되곤 합니다. 저는 무척 두려웠지만 현지어를 아는 사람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나 떨리는 목소리로 현지어를 섞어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돕기 위해 온 사람들입니다. 약품은 모두 환자들을 위한 것이에요. 필요한 것이 있으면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강도들은 잠시 당황한 듯 했습니다. 백인 여성이 자신들의 언어로 말하는 것에 놀란 모양이었죠. 하지만 곧 그들의 리더로 보이는 남자가 저에게 총을 겨누었습니다. 필요한 건 말로 하는 게 아니야. 약품 창고를 열어. 그 순간 진료실에서 민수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주사기가 들려 있었습니다. 이건 에볼라 바이러스 샘플입니다. 민수가 영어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물론 주사기에는 단순한 식염수만 들어있었지만 강도들은 그것을 알 리 없었죠. 움직이면 모두에게 감염될 겁니다. 저는 민수의 말을 현지어로 통역했습니다. 강도들의 얼굴에 공포가 스쳤습니다. 에볼라는 그 지역에서 무서운 공포의 대상이었거든요. 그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한 후 재빨리 진료소를 빠져나갔습니다. 민수의 임기응변으로 우리는 위기를 모면했어요. 정말 대단했죠. 위기가 지나간 후 진료소에는 안도의 한숨이 가득했습니다. 의료진들은 환자들을 진정시키고 경찰에 신고했죠. 저는 민수에게 다가갔습니다. 대단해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민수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의학의 기본은 때로는 심리적 접근을 필요로 합니다. 그들에게는 에볼라가 총보다 더 무서운 존재니까요. 그 순간 저는 민수를 새롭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냉철한 판단력과 용기가 그날 모두를 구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샘플이 에볼라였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민수는 처음으로 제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물론 아니에요. 그냥 식염수예요. 하지만 그들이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 미소가 저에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항상 진지한 표정만 짓던 그가 웃는 모습은 너무나 다른 사람처럼 보였거든요. 그 미소는 따뜻했고 그의 눈은 친절함으로 빛났습니다. 강도 사건 이후 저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어요. 총구가 제 얼굴을 향하던 그 순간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강도 사건 이후 3일째 되는 밤이었습니다. 저는 또다시 악몽에 시달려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진료소 근처에 마련된 자원봉사자들의 숙소는 작은 텐트촌이었는데 제 비명이 다른 사람들을 깨울까 걱정되었죠. 몸을 일으켜 텐트 밖으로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려던 찰나 텐트 밖에서 누군가가 저를 불렀습니다. 괜찮으세요? 민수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는 손에 물병과 작은 알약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악몽을 꾸는 것 같아서요. 가벼운 진정제예요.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텐트 문을 열었습니다. 아프리카의 밤하늘은 셀 수 없이 많은 별들로 가득했고 그 별빛 아래 민수가 서 있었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다른 사람들까지 깨웠나 봐요. 제가 부끄러움에 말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당직이었거든요. 의료 텐트에서 환자를 돌보다가 우연히 들었어요. 그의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그의 눈에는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밤새 환자들을 돌보느라 쉬지 못한 모양이었죠. 간이 램프의 희미한 불빛 아래 우리는 텐트 안에서 잠시 마주 앉았습니다. 악몽이 계속되는지 민수가 물었습니다. 저는 총을 들이대던 그 순간이 계속 떠오른다고 대답했습니다. 전에는 이런 경험이 없었거든요. 영국에서의 삶은 너무 안전했어요. 민수는 잠시 침묵하고 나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저도 트라우마가 있어요. 어린 시절 교통사고로 부모님을 잃었거든요. 저는 놀라움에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항상 강하고 냉정해 보이던 그가 갑자기 너무나 작게 느껴졌습니다. 당시 제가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걸 한참 뒤에 알게 됐어요. 민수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11살이었는데 한 달 동안 병원에 누워 있었어요. 그리고 퇴원하는 날 할머니가 오셔서 부모님이 천국에 가셨다고 알려주셨죠. 저는 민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깊은 상처가 느껴졌습니다. 그때 저를 치료해주신 의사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제게 넌 살아남았으니 다른 이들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그때부터 저는 의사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의대에 가기로 한 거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하지만 의대에 들어가서도 계속 불안했어요. 사고 후유증인지 항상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됐거든요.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어려웠고요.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진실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 완전히 다른 두 사람이지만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는 비슷한 상처와 열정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민수와 저는 그날 밤 이후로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차갑고 무뚝뚝한 한국 의대생이 아니었어요. 그는 자신의 아픔을 이겨내고 다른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따뜻한 사람이었죠. 봉사활동 4주차에 접어들었을 때였습니다. 평화로운 아침이 시작되던 그날, 아무도 곧 닥칠 위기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활동하던 지역에서 약 20km 떨어진 마을에서 한 남성이 갑자기 진료소로 실려왔습니다. 그의 상태는 심각했어요. 고열, 심한 구토, 그리고 몸 전체에 이상한 발진이 퍼져 있었습니다. 저희 팀 리더가 즉시 의료진 회의를 소집했어요. 환자의 증상은 에볼라 바이러스와 유사했거든요. 회의실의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에볼라는 농담으로도 꺼내기 힘든 단어였습니다. 특히 아프리카에서는요. 2014년 서아프리카 에볼라 발병 당시 11,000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죠. 확실히 에볼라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의심 사례로 취급해야 합니다. 팀 리더가 말했습니다. 모든 안전 프로토콜을 가동하세요. 그리고 지역 보건당국에 즉시 연락해야 합니다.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에볼라는 매우 위험한 질병이었고 접촉을 통해 쉽게 전염됩니다. 민수는 망설임 없이 즉시 자원했고 저는 현지어를 할 수 있어서 환자 가족과 소통하는 임무가 맡겨졌어요. 진료소는 순식간에 격리구역으로 변했습니다. 봉사자들은 보호장비를 착용하고 환자는 별도의 공간으로 옮겨졌습니다. 저는 환자와 함께 온 가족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들은 무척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에볼라라는 단어만으로도 공포에 질렸죠. 저는 최대한 차분하게 그들을 안심시키려 했지만 솔직히 저 자신도 두려웠어요. 몇 시간 동안 저는 환자의 가족, 이웃, 그리고 같은 마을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환자의 이동 경로와 접촉자 명단을 작성했습니다. 한편 민수는 보호장비를 착용한 채 환자를 돌보고 있었죠. 상황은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되었습니다. 현지 보건당국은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진료소 전체를 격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저희 모두가 최소 48시간 동안 바깥 세계와 단절된다는 의미였죠. 저희는 격리된 상태로 환자를 돌봐야 했어요. 식량과 물은 제한적이었고 모두가 감염 가능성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있었죠. 환자의 상태는 더 악화되었습니다. 민수는 24시간 내내 환자 곁을 지켰고 저는 환자 가족들을 달래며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격리된 환경에서 저희는 작은 팀으로 사투를 벌였죠. 그날 밤 저희는 생사의 갈림길에서 함께 싸웠어요. 모든 것이 불확실했고 두려웠지만 민수가 옆에 있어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새벽녘 마침내 보건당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진단 결과 환자는 에볼라가 아닌 라싸열이라는 다른 바이러스성 질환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라싸열도 위험한 질병이지만 에볼라보다는 치명률이 낮고 치료 방법이 있었죠. 결과를 들었을 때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특히 민수의 얼굴에서 긴장이 풀리는 것이 보였어요. 격리는 곧 해제되었고 환자는 더 큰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저와 민수는 48시간 동안의 격리와 긴장 속에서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격리가 끝난 후 민수와 저는 진료소 뒤편의 작은 언덕에 앉았어요. 아프리카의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보호장비로 인해 거칠어져 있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고 그 순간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위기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했고 그 과정에서 우정 이상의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에볼라 의심 환자 사건 이후 민수와 저의 관계는 깊어졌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저 동료 봉사자가 아니었어요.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고 서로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갔어요. 민수는 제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인사부터 시작했지요. 발음이 어려웠지만 그가 참을성 있게 가르쳐 주었어요. 봉사활동 5주차, 저희 팀은 잠시 휴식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몇 주간의 고된 활동 후 모두가 재충전이 필요했거든요. 팀장은 카이로로의 당일 여행을 제안했습니다. 고대 이집트 박물관과 시장을 방문하는 일정이었죠. 카이로는 활기찬 도시였어요. 거리는 사람들과 자동차로 붐볐고 시장은 색색의 천과 향신료, 기념품으로 가득했지요. 아침부터 박물관을 돌아본 후 점심 식사를 마친 우리 일행은 칸 엘칼릴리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카이로에서 가장 유명한 시장으로 좁은 골목길을 따라 수많은 상점들이 늘어서 있었죠. 민수와 저는 잠시 다른 팀원들과 떨어져서 시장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그가 제게 작은 선물을 사주겠다고 했거든요. 민수는 아름다운 파피루스 그림을 고르고 있었고 저는 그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가방에는 여권, 신용카드, 그리고 봉사활동 관련 중요 서류들이 들어있었죠. 시장의 붐비는 분위기에 정신이 팔려 있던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누군가가 제 어깨를 세게 밀쳤어요. 균형을 잃고 비틀거렸는데 그 순간 제 가방이 사라진 것을 깨달았어요. 도둑이야, 내 가방, 제가 소리쳤습니다. 민수는 즉시 반응했습니다. 그는 파피루스를 내려놓고 도망치는 소매치기의 방향을 살폈습니다. 그리고는 제게 짧게 말했습니다. 여기 있어요. 곧 돌아올게요. 그리고 그는 붐비는 시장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민수가 사라진 후 저는 너무 당황해서 어쩔 줄 몰랐어요. 여권과 서류를 잃어버린다면 큰일이었거든요. 상인들과 다른 관광객들이 제게 다가와 괜찮은지 물었지만 저는 민수가 걱정되었습니다. 카이로는 낯선 도시였고 골목길은 미로처럼 복잡했으니까요. 15분이 지나도 민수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혹시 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죠. 20분 정도 지났을 때 드디어 민수가 나타났어요. 그의 셔츠는 땀에 젖어 있었고 숨을 헐떡이고 있었죠. 그리고 그의 손에는 제 가방이 들려 있었어요. 민수는 소매치기를 시장 끝까지 쫓아갔고 마침내 그를 따라잡아 가방을 되찾아 주었어요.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그는 단순한 용기를 넘어서 깊은 책임감과 옳은 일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카이로에서 봉사활동 캠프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민수와 저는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피로에 지친 그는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잠이 들었고 저는 그의 평화로운 얼굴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을 정말 사랑하게 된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봉사활동 기간이 끝나가고 있었거든요. 봉사활동 마지막 주가 다가왔습니다. 6주간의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은 아무도 몰랐던 것 같아요. 처음 도착했을 때는 너무 길게 느껴졌던 시간이 이제는 너무 짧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 주에는 모두가 분주했어요. 의료 기록 정리하기, 남은 의약품 분류하기, 현지 의료진에게 인수인계하기 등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 하지만 일에 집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제 머릿속은 온통 민수와의 이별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그는 서울로, 저는 옥스포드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약 9,000km의 거리가 생기게 될 것이었죠. 민수와 저는 마지막 날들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이야기를 나눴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기가 어려웠죠. 우리 사이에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랐으니까요. 어느 저녁, 저희는 캠프 근처의 작은 언덕에 올라갔습니다. 아프리카의 석양은 지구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 있었죠. 붉은 노을이 대지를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바오밥 나무들의 실루엣이 하늘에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민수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 했습니다. 장거리 연애가 쉽지 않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는 마음속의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정말 그게 가능할까요? 서로 다른 대륙에서, 다른 시간대에, 다른 문화 속에서 말이죠. 쉽진 않겠지만 불가능하지는 않아요. 민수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화상통화를 할 수 있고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방학 때는 서로를 방문할 수도 있겠죠. 저는 민수의 낙관적인 태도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는 항상 문제에 직면했을 때 해결책을 찾으려 했거든요. 그것이 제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봉사단원들은 모두 케냐 나이로비 공항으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공항에서 우리는 각자 다른 비행기를 타게 될 것이었죠. 민수는 서울행 비행기를, 저는 런던행 비행기를 타야 했습니다. 공항 로비에서 민수와 저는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이 우리 사이를 맴돌았어요. 그의 게이트는 이미 탑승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눈물을 참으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잠시 주변을 둘러본 후 제 양손을 잡았습니다. 올리비아, 당신을 만난 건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었어요. 케냐에서의 모든 순간, 모든 위기와 기쁨의 순간들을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마지막으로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의 품은 따뜻했고 익숙했으며 이제는 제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떠났습니다. 저는 그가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 사라질 때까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돌아보며 손을 흔들었고 저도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렇게 민수는 서울로, 저는 런던으로 돌아갔어요. 처음에는 우린 서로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 매일 메시지를 주고받고 주말마다 화상통화를 했지요. 그는 저에게 더 많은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고 저는 그에게 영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하지만 점점 어려워졌어요. 시차 때문에 통화 시간을 맞추기가 힘들었고, 그는 의대 실습으로 바빴고, 저는 논문 마감에 쫓기고 있었죠. 연락이 점점 뜸해졌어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을 실감하면서 민수와의 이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다 어느 날 저는 한 이메일을 받았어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교수님으로부터 온 이메일이었어요. 이메일에는 제가 케냐에서 쓴 현장 보고서에 관한 내용이 있었어요. 봉사활동 중에 저는 글로벌 의료 시스템과 현지 문화의 상호작용에 관한 보고서를 작성했는데 그것이 국제의료 저널에 실렸거든요. 그 교수님은 제 보고서를 읽고 관심을 가지셨대요. 특히 제가 분석한 서양의학과 아프리카 전통의학의 통합 사례가 인상적이었다고요. 그래서 저에게 서울대학교 의과대학과 인류학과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하셨어요. 그 이메일은 마치 운명의 신호 같았어요. 우리의 관계가 흔들리고 있을 때 갑자기 한국으로 갈 기회가 생긴 거예요. 저는 이메일을 받은 그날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옥스포드 대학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논문을 작성하고 있었죠. 피곤함에 지친 채 이메일을 확인했을 때 그 제안을 보고 거의 의자에서 떨어질 뻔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울대학교 교수님께 감사의 이메일을 보내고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민수에게 연락을 했지요. 한국에 가게 되었다고 말이죠. 그도 너무 뛸 듯이 기뻐했어요. 민수가 부담스러워하면 어쩌나 생각했는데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행을 위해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어 공부는 물론 한국 문화와 예절에 관한 책도 읽었고 유튜브에서 한국 생활에 관한 영상도 찾아봤습니다. 특히 외국인으로서 알아야 할 한국의 문화적 예절에 대해 공부했죠. 하지만 가장 어려웠던 건 부모님을 설득하는 일이었어요. 한국에 간다고? 넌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엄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런던 켄싱턴 지역의 고급 빅토리안 양식 저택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거실 한가운데 서서 옥스포드 대학 교환학생 지원서를 꼭 쥐고 있었습니다. 지원서 상단에는 굵은 글씨로 서울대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이라고 적혀 있었죠. 엄마, 제 선택을 존중해주세요. 제가 왜 한국에 가고 싶은지 들어보세요. 제가 차분하게 말했지만 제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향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넌 옥스포드 인류학과에 가장 촉망받는 학생이야. 왜 하필 한국이니? 프랑스도 있고 이탈리아도 있잖아. 심지어 하버드나 예일도 갈 수 있어. 그런데 하필 한국이라니. 어머니는 한숨을 내쉬며 소파에 앉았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제 부모님은 항상 체면과 가문의 전통을 중요시했거든요. 아버지는 옥스퍼드 경제학 교수였고 어머니는 영국 박물관의 큐레이터였습니다. 그들에게 딸이 아시아로 유학을 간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거실의 고풍스러운 벽시계만이 똑딱거리며 긴장된 침묵을 깨뜨렸습니다. 저는 소파에 앉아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밤늦게까지 제가 아프리카의 봉사단으로 갔을 때 있었던 일과 민수에 대해 부모님께 말씀드렸고 이 연구가 얼마나 의미 있는지 열심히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부모님은 계속 못마땅해 하셨어요. 마침내 출발 당일이 왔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불만이었지만 공항까지 저를 데려다 주셨습니다. 비행기에 오르기 전 어머니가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조심해라. 그리고 내가 후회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죠. 12시간의 긴 비행 끝에 저는 마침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피곤했지만 설렘이 더 컸죠. 입국장을 나오자 민수가 커다란 꽃다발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민수는 저를 보자마자 달려와 안아주었어요. 그 순간 모든 불안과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올바른 선택을 한 것이었죠. 그는 서울로 가는 길에 창밖의 풍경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고층 빌딩들, 한강, 그리고 밤이 되자 형형색색의 네온사인들로 빛나는 도시들. 서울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고 세련되었어요. 런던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활기찼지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한국 문화에 더 깊이 매료되어 갔습니다. 한복을 입어보기도 하고 김치 담그는 법도 배웠으며 한국의 전통 명절인 추석과 설날도 민수의 가족과 함께 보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추석 때 민수 할머니 댁에 간 일이에요. 시골에 계셨는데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죠. 그곳에서 송편을 빚고 차례를 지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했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문화적 차이로 인한 작은 갈등들도 있었죠. 대화를 통해 하나씩 해결해 나갔습니다. 서로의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워갔죠. 6개월쯤 지났을 때 저는 한국에서의 삶이 정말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연구도 잘 진행되고 있었고 한국 친구들도 생겼고 무엇보다 그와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어요. 처음에는 그저 민수 때문에 그리고 연구 때문에 선택한 길이었는데 어느새 한국은 제 삶의 일부가 되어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이 흐르면서 1년이라는 교환학생 기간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의 연구는 예상보다 훨씬 더 큰 성과를 내고 있었고 저는 학술지에 두 편의 논문을 게재하는 성과를 거두었죠. 연구 프로젝트가 잘 진행되면서 서울대학교 측에서 제안이 들어왔어요. 박사과정을 옥스퍼드가 아닌 서울대학교에서 계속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교수님들은 제 연구가 가치 있으며 동서양 의료 시스템의 통합적 연구는 한국에서 계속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게다가 국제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도 제안받았어요. 그 제안을 받고 저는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원래 계획은 옥스퍼드로 돌아가 박사과정을 시작하는 것이었거든요. 하지만 서울에서의 1년은 제 인생과 연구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어느 날 밤 한강변을 그와 산책하던 중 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단순히 공부를 위해 몇 년 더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다고요. 이 결정은 충동적으로 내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1년 동안 저는 한국 문화에 깊이 스며들었고 서울에서의 생활 방식에 완전히 적응했으며 민수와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영국의 부모님께 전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화상통화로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거의 말씀을 못하셨어요. 너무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았죠. 그리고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가 미쳤구나. 워싱턴 가문의 딸이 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니? 라고 하셨어요. 당시 어머니의 반응은 격렬했습니다. 교환학생으로 1년 정도 한국에 머무는 것은 받아들일 수 있었지만 영국 국적을 포기하고 한국에 정착한다는 생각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너는 우리 가문의 전통과 역사를 알잖니. 내 할아버지는 영국 외교관이셨고 내 아버지는 옥스퍼드의 저명한 교수야. 그런데 내가 모든 것을 버리고 먼 나라로 떠난다니. 우리가 그동안 너를 위해 쌓아온 모든 것을 내던지는 거야. 어머니의 말씀은 저를 깊이 아프게 했습니다. 하지만 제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한동안 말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드렸어요. 단 한 번만 한국에 와서 직접 보세요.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곳이 어떤 곳인지 직접 와보시라고요. 어머니는 그 부탁을 받아들였고 결국 2달 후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서울에 도착했을 때 민수와 저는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피곤해 보였지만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어떤 곳인지, 제 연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국에서의 일상은 어떤지. 다음 날부터 저는 어머니께 서울을 보여드렸습니다. 현대적인 강남 지역, 전통이 살아있는 북촌 한옥마을, 그리고 제가 공부하는 서울대학교 캠퍼스까지. 어머니는 서울의 모습에 놀라셨어요. 특히 대중교통 시스템과 기술적인 발전에 감탄하셨어요. 어머니의 방문 일주일째, 그의 할머니께서 시골에서 올라오셨습니다. 90세가 넘은 연세에도 건강하고 정정하셨죠. 그분은 한국전쟁을 겪으셨고 놀랍게도 젊은 시절 영국 적십자와 함께 일한 경험이 있으셨습니다. 할머니와 어머니 사이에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됐어요. 비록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손을 잡고 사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날 저녁 어머니의 표정이 달라져 있었어요. 이 나라에는 역사와 전통이 있구나. 내가 왜 이곳에 매료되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는 것 같아. 라며 어머니께서 저를 이해해 주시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이제 1년에 2번씩 한국을 방문합니다. 봄에는 벚꽃을 보기 위해, 가을에는 추석을 함께 보내기 위해서요. 그리고 우리도 크리스마스 때면 영국을 방문합니다. 창밖을 바라보니 서울의 아름다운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북촌의 한옥지붕과 현대적인 고층 빌딩들, 그 사이로 흐르는 한강, 이 모든 것이 이제는 제 집이 되었습니다. 케냐에서 시작된 우연한 만남이 이렇게 아름다운 인생의 여정으로 이어질 줄 누가 알았을까요? 인생은 때로 가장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요. 하지만 그것이 바로 인생의 아름다움이 아닐까요? 매년 저희는 케냐의 키투이 마을을 방문합니다. 그곳에 세워진 작은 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그들의 이야기가 시작된 곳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아이들에게 이야기해줍니다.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연이 시작될 수 있단다. 그리고 그 인연은 단지 두 사람만이 아니라 두 문화, 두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수도 있지. 오늘의 사연은 옥스퍼드 인류학과 학생 올리비아가 아프리카 봉사활동에서 만난 한국인 의대생 민수와의 만남을 시작으로 문화적 차이와 가족의 반대를 극복하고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선택하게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지금까지 지수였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